안녕하세요. 커피엔톡입니다. 오늘도 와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바로 사연 읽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로 딱 오십이 된 여자이고요. 십오 년째 부대찌개 장사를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저희 엄마가 계속 부대찌개 장사를 하셨는데 제가 그 레시피를 그대로 받아서 엄마 장사를 이어서 하고 있죠. 그리고 눈에 넣어도 안 아픈 스물여섯 살, 스물세 살 된 딸이 있습니다. 이제 두 딸들 대학 다 보내고 남은 인생은 좀 편하게 지내는가 싶었는데 제게 믿을 수 없는 일이 생기게 되어 이렇게 사연을 보내게 됩니다. 저는 저보다 네 살 많은 남편과 선을 보고 결혼을 했는데 저희 엄마가 주선을 하셨어요. 엄마 가게에 자주 오시던 단골 손님 중에 학교 선생님이 있었는데 그 선생님의 아들이 저희 남편이 되었죠. 엄마는 장사하는 집안의 딸이 그런 교육자 집안의 아들과 결혼을 한다면 우리 집엔 가문의 영광이라고 무조건 그 자제분과 잘해보라고 하셨어요. 미정아, 그 박 선생님 아들이 너랑 나이 차이가 딱 네 살 차이가 난다고 하더라. 네 살이면 궁합도 안 본다고 하는데 이 엄마가 아주 어렵게 마련한 선자리니까 절대 실수하지 말고 잘하고 와야 된다 라고 하셨죠. 그러면서 밥 사는 것도 저한테 사라고 하고 커피 마시는 것도 저한테 사라고 하시는데 심지어 택시비까지 드리고 오라고 했어요. 그때 저는 엄마의 말대로 곧이곧대로 했고 결국 남편과 다섯 번 만나 결혼을 하게 되었어요. 저희 남편 소개를 간단하게 해보자면 앞서 말한 것처럼 남편은 교육자 집안에서 엄하게 자란 아주 바른 사람이에요. 예와 효를 중요시 여기고 부부간에도 윤리적으로 인간적으로 별을 지켜야 된다고 하는 사람이었죠. 그래서 그런가 이날 이때까지 이십육 년을 살면서도 단 한 번도 제게 말을 놓아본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저희 부부를 봤을 땐 숨막히는 사이 같다고 할 테지만 남편에게 받는 이런 대우와 존중이 나쁘지만은 않았어요. 그리고 딱딱한 겉모습과는 다르게 제게 정말 굉장히 잘해줬고 다정했습니다. 큰 소리 한번 쳐본 적이 없는 사람이었죠. 남편은 교육자이신 부모님과는 다르게 직업이 자동차 정비공이었어요. 학교 선생님을 하라는 시부모님의 뜻을 저버리고 정비공이 되어 속을 좀 썩였다고 했죠. 하지만 저는 사람 직업보단 인성이 먼저라고 생각했기에 남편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남편 마흔다섯 살 되던 해 남편이 회사에서 권고사직을 받게 되었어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직장을 그만둘 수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이 소식을 듣게 된 시부모님은 당연히 또 뭐라고 하시며 그러니까 정년퇴직이 정해져 있는 교사를 했었어야지. 자동차 고치는 일이 얼마나 대단하다고 선생보다 더 대단하냐? 라고 하셨죠. 그러면서 이제 어떻게 살 거냐고 하시길래 제가 하는 장사 같이 하기로 했어요. 그러니 시아버님이 평생 네 마누라 치마폭에 쌓여서 살아라. 남자 구실도 못하고 한심한 것이라고 하셨죠. 시어머님보다 시아버님이 특히 직업에 대한 유세가 심하셨는데 남편은 그런 아버지와 연을 끊고 산다며 그 이후로 시아버님 돌아가실 때까지 시댁에 안 갔어요. 돌아가시면서 이제 조금씩 시어머니와 왕래를 하고 있죠. 저는 이렇게 의기소침해 있는 남편을 다독이며 여보, 돈은 내가 벌면 되니까요. 당신은 아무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가게 장사도 잘 되고 입에 풀칠은 하고 사니까 사는 데는 크게 걱정 없을 거예요. 그러니까 당신도 허리 쭉 펴고 고개 당당하게 들고 다니세요. 라며 남편을 북돋아 주었어요. 남편은 제 가게 일을 도우며 항상 저보다 일찍 출근하고 늦게 퇴근을 하곤 했어요. 그리고 저희 가게 비법 양념까지 저한테 배워서 저를 대신해 밤 늦게까지 양념을 만들어 숙성을 시켜놓곤 했죠. 이 양념장이 저희 가게 비법 소스라 항상 직원들 다 퇴근시키고 가게 문까지 걸어 잠궈 놓고 만드는 소스거든요. 그 양도 어마어마하게 많아 제가 들었다 놨다를 반복하면 너무 힘이 들었는데 그걸 남편이 대신 도맡아 해준 거죠. 그 시간에 저한테 퇴근하고 쉬라고 한 남편이었습니다. 근데도 저희 남편 직장에서 해고된 후로 제 눈치를 많이 보곤 했는데 그러지 말라고 해도 그냥 당신한테 미안해서요 라고 하는 착한 남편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남편이 일 년에 딱 한 번 쉬는 날이 있었는데요. 바로 겨울에 일주일 정도 스키를 타러 가는 날이었어요. 남편의 유일한 취미생활이기도 했죠. 저는 워낙 운동신경이 없어서 신혼 초 때 몇 번 남편을 따라갔다가 매번 어디 한 군데씩 다치고 오는 바람에 그 뒤로는 스키장에 따라가지 않았어요. 저희 딸들도 스포츠와는 영 거리가 멀어 남편 혼자 다녔죠. 그러니 남편은 꼭 일 년에 한 번은 스키장에 가야 해요. 사실 제가 따라간다고 해도 따라갔겠지만 남편한테도 혼자만의 시간을 갖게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 혼자 가라고 합니다. 왜 부부끼리도 각자만의 시간을 보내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그렇게 이천십칠 년 겨울 그 해에도 어김없이 남편은 일주일 정도 스키장에 갈 채비를 하고 있었어요. 남편은 제 눈치만 살피며 여보, 진짜 나 스키장 다녀와도 돼요? 겨울엔 일도 많은데 가게 냅두고 나 혼자 다녀오려고 하니까 당신한테 많이 미안하고 눈치가 보이네요. 라고 하는데 그런 말을 하는 남편의 등을 어루만지며 여보, 무슨 눈치가 보여요. 나는 주말마다 평일마다 쉬고 싶을 때 쉬고 더 자고 싶을 때 자곤 하는데 당신은 일 년 중에 딱 이때만 쉬잖아요. 그런 거 생각하면 내가 더 미안하죠. 그러니까 마음 편하게 재밌게 잘 놀다 와요. 가게 걱정 내 걱정하지 말고요. 알겠죠? 하며 눈치 보는 남편에게 더 밝고 환하게 웃으면서 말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강원도로 떠나는 남편을 배웅하고 가게로 장사를 하러 나갔어요. 근데 제가 부대찌개 집을 하다 보니 남편 말대로 겨울에 뜨끈한 국물을 찾는 손님들이 많아 많이 바쁘긴 했어요. 근데 하필이면 남편이 스키장에 간 날 저희 가게에서 삼 년 넘게 서빙 일을 한 영란이란 친구도 시골에 사시는 어머니께서 갑자기 편찮으시다며 영란이까지 휴가를 쓰는 바람에 일손이 부족해서 방학을 맞은 둘째 딸을 불러 장사를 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남편이 돌아오는 마지막 날, 집에 돌아와야 하는 남편은 영영 본인 발로 돌아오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왜냐면 남편이 사고를 당했다는 소식을 듣게 되었거든요. 그날 오전에 강원도 모 병원에서 남편이 사고를 당했다는 전화가 한 통 왔어요. 전 그 전화에 하늘이 무너지는 줄만 알았습니다. 저희 남편이, 제게 하나뿐인 남편이 스키를 타다가 목뼈가 부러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병원으로 와달라고 하는데 그 소식을 듣자마자 만사 다 제쳐두고 남편이 있는 병원으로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침대에 누워있는 남편을 발견했고 멀리서 봤을 땐 남편의 겉모습은 멀쩡했어요. 근데 제 손을 붙잡질 못하는 겁니다. 제가 손을 붙잡으면 힘없이 툭툭 떨어지는데 전 이상한 느낌을 받았고 남편에게 여보, 내 손 좀 잡아봐요. 내 손 좀 꽉 쥐어봐요. 라고 했지만 남편은 울면서 힘이 하나도 없다고 제 손을 잡아줄 수가 없다고 하는 겁니다. 병원에서는 여러 가지 검사가 진행이 되었는데 사 번, 오 번의 목뼈 손상으로 신경까지 다쳐 전신마비라는 진단이 내려졌어요. 얼굴 밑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그런 청천벽력 같은 말을 듣게 된 거죠. 재활을 한다고 해도 휠체어를 타고 다니는 게 최선이라고 했어요. 손가락조차 움직이질 못하는 남편을 보며 하염없이 눈물만 흘렸습니다. 우리 남편 평생 고생이란 고생은 다 하고 이제 좀 괜찮아질만 하니 이런 일이 생기게 된 거죠.
전 이런 남편을 무조건 살려야겠다고 결심하게 되었어요. 가게도 직원들에게 다 맡기고 남편만 돌봤어요. 욕창이 생길까봐 하루 두 시간에 한 번씩 뒤집기를 해주었고 재활운동하는 날엔 남편과 함께 울면서 치료를 했습니다. 포기하려고 하는 남편을 일으켜 세우며 조금만 더 해보자고 했어요. 그리고 꾸준한 재활치료 덕분에 드디어 일 년 팔 개월 만에 상반신 감각은 되찾게 되었고 남편은 혼자 휠체어를 밀고 다닐 수 있을 정도로 팔의 힘을 기를 수 있었습니다. 기적과도 같은 일이었고 점점 희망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이천십칠 년 겨울은 제게 끔찍하고도 기억을 하기도 싫은 해였지만 저와 남편을 좀 더 강하게 연결해주는 해였죠. 저도 남편을 집에 혼자 두고 장사를 하러 다닐 정도의 여유는 생겼어요. 장사도 포기를 할 수 없었던 게 제가 가장이자 생계를 유지하는 입장이니 돈은 계속 벌어야 했죠. 그러다 작년 시월 저희 엄마가 뇌졸중으로 쓰러졌다는 연락을 받고 또 불이 나게 청주로 내려가야 했어요. 몸이 불편한 남편을 두고 가려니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발만 동동 구르고 있을 때였죠. 두 딸들은 다들 대학 근처에서 자취를 하고 학기 중이라 부를 수도 없었어요. 제 모습을 본 남편이 걱정하지 말고 얼른 다녀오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내가 중요하냐고, 장모님이 더 중요한 거 아니냐며 집에 반찬도 넉넉하고 밥도 얼려둔 거 있으니까 전자레인지에 돌려 먹으면 된다고 얼른 가라며 저를 떠밀더라고요. 저는 그런 남편한테 엄마 병원 갔다가 상황 보고 바로 또 올라올 테니까 며칠만 기다려달라고 하며 남편을 두고 병원으로 달려갔어요. 그렇게 한참을 가고 있는데 저희 큰 올케 언니한테 전화가 온 겁니다. 고모, 너무 다행이야. 어머님 응급처치는 잘 되셨다고 하시네. 병원에서도 뇌졸중 골든타임이 세 시간인데 그 전에 빨리 잘 왔다고, 후유증 발생은 적으실 것 같다고 하시니까 일단 고모는 집에 가. 우리가 상황 보고 해줄게. 고모부도 집에 혼자 계실 거 아니야. 라며 제 편의를 봐주시더라고요. 저는 일단 어차피 내려가는 김에 엄마 얼굴만 보고 가겠다고 했어요. 그리고 별 이상이 없으신 엄마를 보고 얼른 올라가라는 성화에 밤 아홉 시쯤 다시 차에 올라타 집으로 가고 있었습니다. 남편에게 전화를 하니 남편도 전화를 받지 않더라고요. 남편이 워낙 일찍 잠에 들긴 하는데 잠에서 깰까봐 두 번 정도 전화를 하고 그냥 빨리 올라가는 게 낫겠다 싶어 서둘렀어요. 그렇게 한참을 달려 집에 도착했는데 역시나 불이 다 꺼져 있었고 안방에 티비 소리만 들리더라고요. 저는 신발도 대충 벗어던지고 안방으로 앞만 보고 달려갔어요. 그러니 남편이 티비를 보고 있다가 저를 보더니 깜짝 놀라는 겁니다.
여보, 아니 오늘 안 온다고 하지 않았어요? 어떻게 갑자기 온 거예요? 라고 하는데 아, 엄마가 생각보다 괜찮으셔서 그냥 얼굴만 보고 왔어요. 아니 근데 당신은 안 자고 있었으면서 왜 전화는 안 받았어요? 라고 했죠. 그러니 핸드폰이 무음이 되어 있었나 보다고 어디에 뒀는지도 모르겠다며 어색하게 미소를 짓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럼 또 이불 속으로 들어갔나 봐요. 제가 찾아볼게요. 라며 남편이 혼자 쓰는 큰 침대 쪽으로 다가갔어요. 남편이 몸이 불편하다 보니 킹사이즈 침대를 혼자 쓰거든요. 그래서 자주 핸드폰도 잊어버리곤 해요. 근데 제가 남편 침대 쪽으로 다가가려고 하는 순간 남편이 이불 속에서 다리를 크게 움직이는 겁니다. 그 모습을 본 저도 놀랐고 남편도 놀라 당황을 했어요. 여보, 봐 방금 자기 다리 움직였어요? 다리 움직이는 것 같았는데요? 하며 놀란 얼굴을 하였고 남편은 아니라고 하는데 제가 아니에요. 제가 당신 지금 다리 움직이는 거 봤어요. 하며 이불을 걷으려고 하는데 남편이 소리를 지르며 안 돼! 라는 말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불을 걷게 된 저는 정말 충격적인 장면을 보게 되었는데 또 한 번 절망에 빠지게 되었어요. 아니 이불 속에 웬 여자가 한 명 엎드려 누워있는 겁니다. 전 그 여자를 보고 제 눈을 의심하며 지금 이게 무슨 상황이냐고 이 사람 누구냐고 했어요. 그리고 그 여자에게 다짜고짜 다가가 그 여자를 뒤집어 얼굴을 봤는데 세상에 그 여자는 바로 저희 가게에서 오랫동안 알바를 했던 영란이었습니다. 제가 앞에서 잠깐 언급을 했었죠. 저는 그 둘을 보고 지금 뭐하고 있는 짓거리냐고 소리를 질렀어요. 그러니 영란이가 침대에서 내려와 상황 설명을 하는데 사, 사모님, 사실은요. 사장님께서 식사를 못하셨다고 연락이 와서 제가 온 건데 사모님께서 갑자기 오시는 바람에 오해를 할까봐 제가 이불 속으로 숨은 거예요. 라는 개코 같지도 않는 말을 하는 겁니다. 니네 둘이 서로 번호나 알고 있냐고 했어요. 남편이 내 식당 일 도와줄 때도 서로 인사만 한 사이면서 언제 핸드폰 번호까지 교환을 했냐고 소리를 치며 남편 아픈 지 삼 년이 지나가는데 둘이 갑자기 연락을 해서 밥을 차려줬다는 게 이게 말이나 되는 소리냐고 난리를 쳤죠. 그럼 남편하고 연락한 핸드폰 내용 좀 보자고 길길이 날뛰었어요. 그렇게 저는 남편 핸드폰을 이불 속에서 찾았는데 이건 또 뭔가요? 남편 놈의 또 다른 핸드폰이 이불 속에서 나온 겁니다. 그 핸드폰엔 비밀번호조차 잠궈지지 않았는데 세상에 그 두 인간들이 나눈 메시지를 보고 정말 기겁을 할 뻔했어요. 그 둘은 남편이 다치기 전부터 불륜을 저지르고 있었고 저 모르게 뒤에서 이딴 짓거리를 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더 대박인 게 뭔지 아세요?
이천십칠 년 겨울 혼자 스키장에 간다고 했던 남편이 사실은 이 영란이 기집애랑 같이 스키장에 갔더라고요. 딴 여자랑 같이 불륜 저지르러 갔다가 전신마비가 된 거였죠. 전 이런 사실도 모르고 이날 이때까지 남편놈 수발이란 수발을 다 들어주고 남편을 위해 기도하고 헌신을 다 했는데 정말 제 눈에서 피눈물이 다 났어요. 그 외에도 둘이 나눈 메시지는 정말 가관이었습니다. 남편놈이 영란이한테 저희 가게 비밀 양념장 레시피를 알려주겠다는 명목으로 계속 만남을 유지해왔고 저랑 언젠가는 이혼을 하고 재산분할 반을 받아와 그 돈으로 우리 영란이 가게도 차려주고 하고 싶은 것도 다 하게 해줄 거라는 문자를 주고받았는데 정말 하늘이 무너지는 것만 같았습니다. 저는 그 자리에서 영란이 그것도 가만 안 두었어요. 그리고 신발도 신지 않은 채 도망을 가기 시작하는데 전 너무 충격을 받아 그 기집애를 쫓아갈 힘도 없었죠. 남편은 고개만 숙이며 잘못했다고 손을 싹싹 빌고 영란이 저것이 자기한테 꼬리를 쳤다고 하는데 남편놈 말은 귀에 들리지도 않았죠. 아픈 사람을 어떻게 할 수도 없는 노릇이었고 저는 깔끔하게 이혼하자고 했어요. 그게 제가 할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이었으니까요. 남편놈은 당연히 이혼은 절대 안 된다고 우리 두 딸들 생각해서라도 당신이 너그럽게 이해 좀 해달라고 하는데 개코 같은 소리 하지 말라고 했어요. 그 주둥이 다물라고 했죠. 어디서 그 더러운 입으로 우리 딸들 얘기를 하냐며 당신은 이날 이때까지 나한테 도움이 하나도 안 되는 짐덩어리라고 했어요. 이혼 안 해줄 거면 이혼 소송할 거라고 했네요. 네가 가진 것도 뭣도 없는데 소송비나 있냐고 했죠. 그리고 당장 휠체어 타라고 니네 엄마한테 가라고 했어요. 나 당신 꼴도 보기 싫으니까 내 집에서 나가라고 했죠. 그렇게 시어머니한테 연락해 남편놈과 그 영란이 기집애가 한 짓거리 전부 다 얘기했고 지금 당장 당신 아들 데리고 가라고 했어요. 그러니 시어머니 골 때리는 게 제 말씀을 가만히 듣고 있다가 뭐라고 하셨는지 아세요? 예, 우리 아들이 그렇게 됐다고 남자 구실도 못하냐? 나는 차라리 우리 아들이 남자 구실을 할 수 있어서 다행이구나. 네가 얼마나 아내 노릇을 못했길래 우리 아들이 그랬겠냐? 그리고 어디 하늘 같은 시애미한테 전화를 해서 데리고 가라 말아라 하고 있어? 라고 하시는데 저는 그런 시어머니한테 그럼 내가 집까지 직접 데리고 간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남편놈 시어머니네 집에 갖다 놓고 저는 다음날 바로 법원 가서 이혼 서류 작성해 시어머니와 남편 얼굴에 집어 던지고 나왔어요. 그리고 변호사 찾아가 남편의 증거 핸드폰 보여주며 모든 사건을 다 얘기했고 소송까지 생각하고 있다고 했어요. 그러니 변호사는 상대방이 거동이 불편하더라도 이혼 소송을 할 수 없는 상황은 아닌 것으로 보인다며 문제가 있다면 특별 대리인 선임 절차를 통해 소송을 진행할 수가 있다고 했어요.
근데 남편놈 아주 뻔뻔스럽게도 당신 없으면 나는 어떻게 사냐고 하는 겁니다. 그 말이 무슨 말인지 아세요? 누가 지 수발을 들어주냐는 그런 말이었어요. 그게 내가 알바냐고 네 그 여자한테 수발 들어주라고 하라고 했어요. 우리 가게 레시피까지 팔아가며 그 여자랑 같이 살려고 하지 않았냐고. 너는 진짜 인간도 아니라고 했어요. 어떻게 이십여 년을 같이 살면서 감쪽같이 네 본 모습을 숨길 수 있냐고 했죠. 그러니 남편은 나오지도 않는 눈물을 짜내며 당신을 사랑한 마음은 진심이었다는 소리를 해대는데 법원에서 얼굴 보자고 했어요. 결국 소송까지 했고 저는 그 인간과 상간녀 영란이한테 위자료 싹 다 받아냈습니다. 하지만 재산 분할은 사십 퍼센트나 떼줘야 하는 상황이었죠. 더럽게 억울하지만 남편놈이 다치기 전까지는 계속 저를 도와 돈을 벌었기에 재산 기여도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올해 오월 남편놈과 이혼을 했고 그 질기고 질긴 악연이 드디어 끝이 났습니다. 근데 남편놈이 마지막 재판 때 했던 말이 아주 기가 막히더라고요. 영란이 그 여자도 나를 두고 떠나버렸다며 이제 그 여자도 없고 자기도 정신을 차렸으니 한 번만 봐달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사람이 살면서 실수도 할 수 있지 않냐고 뻔뻔스럽게 얘기를 하는데 그런 남편놈한테 입만 살아가지고 평생 지옥 속에서 살아보라고 했네요. 그동안 너는 나 아니었음 이미 망가져도 망가졌다고, 너만큼 살려놓은 게 나라고 양심이 있으면 그 입 다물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저는 지금 이혼한 지 이 개월이 조금 넘었는데요. 아직까지도 믿었던 남편놈에게 맞은 뒤통수에 여운이 남아있어요. 그동안 같이 살았던 삶이 눈물나게 억울하지만 하루라도 빨리 마음을 잘 추스리고자 이렇게 글을 써봅니다. 제 긴긴 이야기 들어주시고 읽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들 저 힘내라고 좋은 말씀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제 이야기 들어주신 모든 분들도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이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커피엔톡이었습니다. 오늘도 제 채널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